삼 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이게요, 용어에 잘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제가 옛날에 금강산 관광 추진될 때 통일부에서 금강산 관광하라고 어, 돈이 나왔어요. 근데 대상 해가지고 교사 그래놨어요. 그러면 금강산 관광할 때 추진할 때 장학관, 장학사, 교장, 교감 한 명도 못 가는 겁니다. 근데 교육청 예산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교사를 누구를 단장으로 해서 누구를 어떻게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교원이냐 교육공무원이냐 교사라고 쓰냐에 따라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 통일부에서 교사가 뭔지 교원이 뭔지 교육공무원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교사 하면 될 줄 알고, 아, 교사들 연습을 해야지 하고 대상 교사로 써버리면서 놓음으로써 굉장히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런 하나하나 글자, 아까 문해력이라 했잖아요. 하나하나 글자에 따라 다르고, 우리 교육할 때는 적당히 넘어가도 그것 갖고 트집 잡지 않고 넘어가는데, 법을 다룰 때는 글자 하나의 차이야 엄청난 차이입니다. 그래서 모든 걸 볼 때 한자 한자가 중요하다. 이 관급 하면 사급, 장학관 교육연구원을 말하고 장학사 교육, 교육연구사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사급은 이렇게 되고, 교육 전문직 하면 장학사와 교육연구사를 두 가지를 합해서 교육 전문직이라고 이야기하죠. 공개 경쟁, 특별 선발이 있죠. 특별 선발. 그것은 그냥 교육감이 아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을 특별히 뽑아버리는 것이 특별 선발이고, 이건 공개 경쟁이다. 이것은 공개적으로 공정하게 하겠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교원은 교사에다가 플러스 교감 선생님하고 교장 선생님을 더한 거죠. 그래서 교원과 교사의 차이를 정확히 알아야지, 교원과 교사를 쓰는 것이 예산이나 뭔가 엄청난 차이가 난다. 어, 그 다음에 우리 흔히 장학사의 임무, 장학사의 역할, 예를 들어 면접시험에 장학사의 임무를 나와라, 장학사의 역할을 말하라 할 때, 아, 그 말이 그 말 갖고 그냥 해버리잖아요. 자기는 맞은지 아는데 전부 틀려요. 임무와 역할은 전혀 다르거든요. 아까 교원과 교사는 다르듯이 임무는 내가 맡은 일, 내가 응당 맡아서 해야 할 일이고, 역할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촉진을 해서 자기가 해야 할 어, 역할이죠. 그러니까 역할과 임무는 이건 본인이 직접 해야 될 일이고, 이것은 관계와 관계를 촉매시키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것이 틀린데 그냥 면접 보고 온 사람들마다 야, 임무와 역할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교장 교감하냐, 어떻게 장학사냐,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 우리는 사회적으로는 임무라고 하고 역할을 적당히 쓰는데 법적으로는 전혀 다르다. 그 말 한마디에 자기는 다 말했지만 빵점 처리가 척척척척 된다. 그래서 정확하게 용어를 사용한다. 그래서 교직관과 교육관이 그냥 비슷비슷하고 어떤 사람 장학사까지 혼돈하고 있어요. 교육관은 교육의 방향을 어떻게 가느냐 이런 것들이고, 교직관은 교직이란 직업을 어떻게 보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교육관은 이렇게 어, 교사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뭐 재구성해야 되고 뭐고 이제 나중에 또 배웁니다. 장학에 굉장히. 교직관은 뭐 어, 공직자관이냐 노동자관이냐 전문직관이냐 이런 것들 교직관이니까 전혀 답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교직관, 교육관 비슷하게 해놓고 교직관을 물어본데 교육관 말해놓고 맞은 줄 알아요. 다 틀렸는데. 그와 같이 하나하나 비슷한 말들을 구분해서 사용해야 한다. 안내가 뭐고 촉진이 뭐고 지원이 뭔지 뜻을 정확 구별해서 쓰는 게 문해력이다. 그래서 장학사는 단어 하나하나의 정확한 용어의 뜻을 알고, 그래서 법령에 많이 보면 맨 먼저 용어의 정의가 나옵니다. 법령에도. 법령에 있는 용어의 정의는 딱딱 알아야 돼요. 관계법 보통 일 조의 용어의 정의가 나옵니다. 그렇게 정의가 무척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직위와 직급도 어, 혼돈에 쓰는 이유가, 우리는 왜 혼돈하느냐? 교사는 직위도 교사고 직급도 교사입니다. 그러니까 혼돈에 쓰는데 직위와 직급은 틀리죠. 직급은 장학관, 뭐 장학사 이런 게 직급이고, 무슨 무슨 과장, 무슨 무슨 교육장 이게 직위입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업무를 맡았느냐가 직위고 어떤 계급이냐가 직급입니다. 그래서 계급을 물어본지 무슨 일을 하는지를 물어볼 때 직위고 직급이 다릅니다. 근데 교장, 교감, 교사는 직위도 교장이고 직급도 교장이니까 우리는 구별, 구별을 할 줄 몰라요. 근데 교육청 가면 완전히 다르다. 직급. 그래서 직급을 보면 교사, 교감, 교장으로 나누는데 그 교사 중에서는 중교사와 정교사로 나누고 정교사는 일 급과 이 급으로 나누고 중교사도 일 급과 이 급으로 나눈다. 이게 직급이고 이것은 직위, 무슨 과장. 우리는 승진하고 영전도 뭐 축승진, 축영전 막 이렇게 하는데 아주 비슷한 말이어서 그 말이 그 말일 것으로 생각하는데 다릅니다. 이 승진은 직급을 승진한 것을 직급이라 하고 직위의 이동을 영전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래서 우리가 학교를 옮기면 영전이라 하고 교감이 되면 승진이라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교장 선생님이 장학관이 됐어요. 승진을 축하합니다. 그러면 안 돼요. 모독이죠. 왜냐하면 교장이면 최고 자리인데 장학관 됐다 해서 승진했다 하면 교장 전체를 모독하는 거랑 같습니다. 그러니까 즉 장학관은 교장보다 높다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가 있다 이거죠. 이게 직급 승진만 승진이라 하고 수평 교장 선생님은 오 급부터 일 급까지 동시에 봅니다. 교장 선생님은 일 급 공무원이 되어도 영전입니다. 승진이 아닙니다. 교장이란 직업은 사실은 일 급부터 오 급에 다 해당됩니다. 그걸 오 급 상당이나 사 급 상당 따지는 사람이 무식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아, 여기 써졌네. 교장은 일 급부터 오 급에 상당하다. 그래서 교감, 교감 선생님은 몇 급 상당이냐. 이걸, 이것도 따지는 게 안 좋습니다. 한번, 그 왜 아, 아니냐 하면 그 다음 나오네요. 우선 봅시다. 크게 체계도가 교육공무원은 이렇게 쓰면 이걸 다 포함한 겁니다. 교원은 하면 이렇게 포함된 겁니다. 교육 전문 직원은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 두 개를 합한 게 교육공무원이죠. 그래서 공문에 누구까지 포함할 거냐에 따라서 이 용어에 맞게 써야지 하나라도 잘못 쓰면 틀린 거예요. 뭐, 뭐 누구를 평가한다 할 때 교육공무원 하면 여기도 평가받아야죠. 근데 교원은 하면 학교만 해야 돼, 해당되고 이 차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만이 여, 여기서 오고 가고 하는 건 승진. 그런데 여기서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 전직. 직종이 달리, 여기 직종이 달, 직종이 다르지 않습니까? 요것은 이쪽 왔다 갔다 하면 전직 하셨다. 전직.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은 승진. 이렇게 되고요.
장학관, 교육연구관도 같은 교육 전문직이지만 전직으로 봅니다. 그래서 전직. 근데 이 전직은 굉장히 쉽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구분이 안 됩니다. 갑자기 연수원 부장 되면 전직이, 연수원 부장 됐다가 초등 교육청 국장 됐다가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교육연구관하고 장학관은 사실 거의 같은 건데 법상 교육연구사와 어, 장학사가 다르기 때문에 법상 왔다 갔다 하는 건 전직으로 해당됩니다. 그래서 전직과 승진이라는 단어도 장학사가 되면 분명히 가려서 써야지, 그냥 우리 교사들은 적당히 써도 별로 흠이 안 되는데 장학사가 될 때는 흠이 된다. 그런 것을 몰라고 쓸 때는.